기적을 믿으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적의 존재를 믿는지 여부에 대한 설문조사가 있었습니다. 한국 갤럽이 2021년에 조사한 통계를 보면 기적이 존재하다고 믿는 사람들 조사 대상의 57%가 믿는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비종교인은 어떨까요? 종교를 갖고 없는 사람들 중에도, 종교를 갖지 않은 사람 중에도 45%가 기적을 믿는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질문을 갤럽에서 했을까? 그 내용이 무엇인지 살펴보니 그냥 단순히 기적을 믿는지 여부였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떤 종류의 기적을 믿고 어떤 종류의 기적은 받아들이기 어려운지, 기적에도 우리가 기대하고 또 받아들이기 쉬운 혹은 받아들이고 싶은 기적이 있고 혹은 원하지 않는, 금지하고 싶은 기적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는 좀 자세히 알 수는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일으키신 기적을 우리에게 소개를 합니다. 아마 대략 2만 명 정도를 먹인 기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믿곤 있지만 우리 시대의 마술 같은 기적 이야기, 자연 법칙을 거스른 기적 이야기는 매력적으로 혹은 이게 정말 이렇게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아주 쉬운 기적들, 노숙자가 패션 모델이 된다든지, 청소부가 수학자, 난제를 푸는 수학자가 된다든지, 가정주부가 탤런트 쇼에 나가서 감춰졌던 재능을 발휘해서 세계적인 음악가가 된다든지 하면 그런 기적은 기적이라고 얘기하면서 칭송을 하곤 합니다. 실제로 그런 영상들이 또 공연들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곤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기적은 우리 시대에 익숙한 기적은 아닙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들으면 이게 산술적으로 계산하고 우리 시대 식품 생산 기술 고려하고 아무리 상상의 나래를 펴도 도저히 견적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셨을까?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장정 5,000명의 또 동반한 배우자들, 아이들을 먹인다는 것 참 믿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시대에 갖고 있는 과학의 시선으로는 오늘과 같은 기적 이야기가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적을 예수님께서 당연히 일으키실 수 있다 이렇게 믿는 분도 계시지만 잘 믿어지지 않는다 하는 분들도 주변에 계실 겁니다. 혹시 계시면 통계에 보니까 여성들이 남성보다 기적을 더 잘 믿는다고 합니다. 혹시 남편들 중에 잘 못 믿겠다고 하는 분들이 계시면 너무 타박하지 마시고 혹은 스스로 안 믿어진다고 자책하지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지 그 기적의 방법과 내용에 우리 믿음의 핵심이 있는 것은 아니고 그 직접적 대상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어떤 분이 사도신경에서 다른 것은 다 믿을 수 있는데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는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다고 그 부분을 다 함께 고백할 때는 잠시 멈추었다가 본디오 빌라도부터 다시 암송한다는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런 믿음도 없냐고 책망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분들이 교회에 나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다 잘 믿어지면 교회에 나오기 쉽죠. 믿어지지 않는데 교회에 나오기 이게 더 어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믿어지지 않아도 교회에 나오는 분들이 저는 얼마나 감사하고 좋은지 모릅니다. 중세에 안셀름이라는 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나는 알기 위해서 믿는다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나는 알기 위해서 믿는다. 알기 위한다는 것은 지금은 이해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가지고 있고 비록 신앙을 뒷받침할 이해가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이해하도록 도와주실 것임을 고백하는 것이 나는 알기 위해서 믿는다라는 신학적인 고백입니다. 이성은 우리의 신앙을 채워가기 위한 도구로 생각이 되었고 결국 우리의 이성으로 우리의 믿음을 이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오늘 기적 이야기도 우리가 지금 우리의 과학의 시선으로 또 이성으로 이해하기 어렵지만 우리 신앙의 여정 가운데서 각자에게 적합한 이해를 또 답을 하나님께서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기적은 과학적인 차원 말고 그보다 더 중요한 차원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험과 연결이 됩니다. 광야에서 사탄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빵이 되게 되라고 말해보라 라고 예수님께 도전을 하고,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공생애 전에 예수님은 광야에서 돌로 빵을 만들라는 사탄의 시험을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표면적으로 보면 오늘 본문은 그 기적이 사탄이 시험했던 바로 그 사안입니다. 돌로 빵을 만드는 거나 아니면 빵 5개로 2만 명을 먹이는 거나 차이가 있을까? 이렇게 질문하는 분도 있고, 그건 차이가 있는 거 아니냐 말씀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배고픔을 채우기 위한 기적이라는 점에서 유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광야에서는 예수님의 굶주림을 해결하기 위한 기적이고, 갈릴리 호숫가에서는 이 군중들의 굶주림을 해소하기 위한 기적입니다. 그래서 이 기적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금지한 기적을 스스로 번복하며 일으키신 걸까요? 어쩌면 사탄은 그 시험을 예수님께서 지금 그대로 재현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기뻐할지 모르겠습니다. 광야의 시험에서 답변하신 것과 표면적으로 상충되는 이 사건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오늘 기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두 기적 사이에 미세하지만 근원적인 차이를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서 포괄적인 그 배경을 함께 좀 이해하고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기적 이야기는 네 개의 복음서에 모두 등장하는 유일한 기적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여러 가지 기적 이야기 또 사역 이야기가 있는데, 그런데 오늘 기적 이야기는 모든 복음서에 다 담겨 있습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 네 복음서에 모두 등장하는 만큼 그만큼 중요한 기적 이야기 사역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특이한 표현 중 하나는 여자와 아이들에 대한 언급입니다. 먹은 사람은 여자들과 어린아이들 외에 어른 남자만도 5천 명쯤 되었다라고 본문은 명시합니다. 왜 어린아이와 여자가 언급이 되었을까? 보통의 경우 머릿수에 남자들만 들어가고 장정들만 들어가고 여자와 어린아이들은 포함이 안 되어 있는데, 오늘 그 둘을 명시하는 이유, 그것은 다른 의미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모인 이들이 정치적인 무리, 소요를 일으키려는 무리가 아니었다는 것을 밝혀줍니다. 그들은 가족들과 함께 이 광야로 나와야 될 그런 연약한 자들의 무리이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이 간절한 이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가장 연약하고 도움이 간절한 이들에게 기적으로 그들의 간구에 응답해 주십니다.
또 오늘 예수님 주변에 모인 사람들이 먹은 음식은 빵과 생선입니다. 갈릴리 농부와 어부들의 식사에서 가장 기본적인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빵과 말린 음식, 말린 생선이 이 오병이어였다고 추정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기적을 통해서 무리가 먹을 것을 고급 음식이나 숯불구이 생선, 과일 혹은 포도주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그들이 받은 것은 일용할 식사였습니다. 또한 본문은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남은 부스러기를 모으니 12광주리에 가득 찼다고 합니다. 남은 부스러기가 12광주리에 가득 찼다고 하니까 보통 차고 넘치는 그 풍요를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당시 2만여 명이 먹고서 남은 부스러기가 12광주리라면 실제로는 얼마 되지 않는 양인 거죠. 요즘 2만 명 이상이 모인 축제에 남은 쓰레기 몇 톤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보통 2톤 이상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12광주리는 얼마 되지 않죠. 그래서 오늘 기적은 막 풍족하고 풍요로운 그런 식사를, 만찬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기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소서라는 그 기도를 떠오르게 하는 기적인 겁니다. 그래서 일용할 양식, 배부르게 먹지만 풍요에서 넘치고 남는 그런 식사는 아닌 그 일용할 양식을 예수님께서는 제공하시고 그 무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임을 오늘 밝혀줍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이 기적을 두고 한편으로는 마르시온의 입을 막고 다른 한편으로는 맘몬 숭배를 거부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마르시온은 물질 세계는 악하다고 주장하는 무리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육체와 물질 세계의 선함을 거부하고 육체와 물질은 악하기 때문에 벗어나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성육신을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초월적인 삶만을 강조를 했죠. 그러나 오늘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은 빵과 물고기를 군중들에게 먹이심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물질 세계와 이 모든 것들이 소중함을 우리에게 되새겨 주신다는 겁니다. 창조 세계, 그것은 너무나도 소중하고 중요한 세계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맘몬 숭배 혹은 우리 시대로 말하면 무신론적 유물론이나 허황된 소비주의를 이 기적은 거부를 합니다.
무신론적인 유물론은 물질만이 답이라고 하고 혹은 물질이 전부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영혼은 무가치하거나 영혼은 가볍게 여기는 그런 가르침이죠. 허황된 소비주의는 소비할 수 있는 양과 질로 자신의 존재를 규정하거나 과시하려는 자세입니다. 풍요를 주는 하나님은 우리의 진정한 하나님이고 풍요를 제공하지 않는 존재는 우리의 하나님이 될 수 없다. 그런 신은 섬기지 않는 것이 이 허황된 소비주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풍요 자체를 신으로 동일시하는 그런 세태, 그것을 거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기적은 이 두 가지 잘못된 신앙관과 세계관을 거부를 합니다. 물질은 우리에게 중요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몸과 이웃들 그리고 피조된 세상을 건강하게 지키고 돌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물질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거나 우리의 존재를 규정할 수 없음을 분명히 하고 계십니다. 우리 존재를 규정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우리 생명의 주관자이며 공급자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볼 때 광야에서의 기적 요구와 오병이어의 기적이 다릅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실 때 사탄이 돌로 빵을 만들라고 하면서 제시한 그 유혹은 하나님으로부터의 독립선언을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과는 무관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당신의 영역을 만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나의 나라, 너의 나라, 하나님과 단절되는 사람들에게 칭송받을 수 있는 인간 예수의 나라를 만들라는 것이었습니다. 성서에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 바로 이 자기 중심적인 죄입니다. 중심에 하나님이 없고 자신으로 채워서 자기 중심으로 세계를 재편하고 세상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죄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분명히 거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해야 한다고 사탄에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의존해서 인간이 살아가야 한다고 밝힙니다. 그래서 그 시험에 비춰보면 오늘 말씀은, 오늘 기적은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기적을 일으키시기에 앞서서 빵과 생선을 들고 하늘을 우러러 보며 하나님을 향해 축복 기도를 드리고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 빵과 생선을 무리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기적을 일으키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를 드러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심을 하늘을 향해 기도를 드리며 보여주셨습니다.
사탄은 이런 기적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모든 일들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이 주관자가 되신다는 것을 군중들에게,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전해주십니다. 이 기적에 담긴 신앙적 의미가 예수 시대 유대인들의 인식에도 도전장을 던집니다. 당시 로마 황제는 자신을 식량의 공급자로 그렇게 인식을 했습니다. 로마의 동전 한쪽에는 네로의 초상이 그려져 있었고 다른 한쪽에는 농업의 여신인 세레스라고 새겨져 있었습니다. 세레스라는 단어의 의미는 황제의 1년 추수라는 그런 뜻으로도 전달이 되곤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동전은 황제가 세레스를 대신해서 식량을 제공하는 존재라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로마의 신, 황제, 그리고 식량 공급이 분리될 수 없게 연결된 것이 그 상징이 이 동전에 담겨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동전을, 로마의 동전을 사용했죠. 그래서 이 동전을 주고받으며 무의식 중에 로마가 전달하는 메시지를 공유합니다. 로마의 지배 아래 있던 유대인들에게 빵은, 그리고 생명은 로마의 황제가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기적은 로마가 금지하고 싶은 기적이었습니다. 로마는 이 기적을 허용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공급자가 될 때 로마 황제가 종교적으로 설 자리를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기적을 통해서 누가 진정한 생명의 주인인지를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과 다르게 고백을 합니다. 빵은 로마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생명의 주인은 권력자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소서라는 주님의 기도의 기도는 가장 사소하고 일상적인 기도인 동시에 가장 근원적인 신앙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오늘 기적 이야기에서 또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축복 기도를 하시고 그 빵과 생선을 직접 무리들에게 주지 않고 제자들에게 주셨고 제자들이 직접 무리들에게 나눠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5,000명을 그리고 그 아이들과 배우자들을 직접 먹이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제자들이 그리스도의 몸과 손과 발이 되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일으키신 기적은 생명을 살리는 치유와 생명을 살리는 나눔의 사역이었습니다. 권력을 공고히 하거나 부를 축적하는 기적을 행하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기적이나 사역을 요구하는 제자들을 엄히 꾸짖으시며 책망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기적 이야기를 보면 제자들의 행동과 반응은 예수님의 기대에서 많이 동떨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들이 물러갈 필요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하고 하셨을 때 제자들의 반응, 자신들에게 오병이어밖에 없다고 하는 답변입니다. 그 행간을 읽어보면 우리 먹을 것도 없습니다 라는 대답이죠. 근데 예수님은 그 오병이어, 그것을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자신들을 위해 감추어둔, 꿍쳐놓은 비상식량, 그것을 예수님은 가져오라고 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은 자신의 것을 사용해서 기적을 예수님께서 일으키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 마음에 스스로 금지시킨, 이미 마음에서 제외시켜버린 그런 기적, 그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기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넘어서서 그들이 갖고 있던 작은 것들을 사용하셔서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비록 그들이 드릴 수 있는 모든 것, 그것은 5조각의 작은 빵과 말린 생선뿐이었다고 해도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그들이 가지고 온 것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 역사 속에서 수많은 가난한 기독교인들이 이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이 사용하시기에 너무 작은 헌물이라는 것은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자기들이 가진 작은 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바칠 용기를 얻었다, 이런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사역, 5,000명 혹은 2만 명을 먹이는 것처럼 거대하고 우리를 때로는 압도하는 사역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너무 거대하게 우리 앞에 다가와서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것들로 기적을 일으키셔서 그 사역을 이뤄가십니다. 그 사역의, 그 기억의, 기적의 내용과 방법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기적을 가지고 이 일들을 이루어 오셨고 또 역사 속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그 사역을 해 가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그 기적을 금할 필요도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예수님께서 쓰시겠다고 할 때 아무리 작은 것이라고 해도 그것을 스스로 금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과 방법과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당신의 사역을 그리고 기적을 일으키시며 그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 우리가 스스로 금지하지 말고 기대하며 우리에게 작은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 사역에 동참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두고 함께 묵상 기도하시겠습니다.